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용인이 발칵 뒤집혔네요. 뭐로? 삼성이 남사에 215만 평의 반도체 클러스터를 만든다는 그러한 보도와 함께 원삼 SK 반도체 126만 평이 토지거래 허가제가 풀렸습니다. 그래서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에서는 용인 삼성 남사 반도체 클러스터와 원삼 SK 반도체를 집중 분석하는 특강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용인 남사읍의 반도체 국가산단이 선정이 되는 세계 최대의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가 형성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남사읍을 가봤더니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선정을 경축한다는 이러한 현수막. 여기는 지금 남사 반도체의 215만 평이 개발되는 그러한 위치를 분석을 해놓은 겁니다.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를 구축한다는 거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용 회장은 경기 용인의 215만 평에 삼성전자가 300조 원을 투자하고 생산 유발 700조 원, 고용 유발 160만 명을 고용할 수 있는 그런 효과. 자, 그래서 삼성이라는 데가 20년간 300조 원 직접 투자 계획을 갖고 있는 데가 남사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남사읍 실제 현장의 모습, 또 남사가 어떻게 개발되는지 그러한 정확한 분석, 어느 쪽에 투자 방향을 설정을 해야 될 것인가. 자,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것은 용인 반도체 SK 하이닉스입니다. 원삼면에 126만 평에 122조 원이 투자되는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가 최근에 토지거래 허가지역이 풀림으로 인해서 상당히 많은 그런 투자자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는 현재의 상황이 되겠습니다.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SK하이닉스 반도체의 동서남북 문과 정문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지도를 보여드리고 있고, 자, SK하이닉스 반도체의 조감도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의 이재용 회장과 SK의 최태원 회장은 비메모리 세계 1위와 최태원 SK 회장은 낸드 경쟁력 강화를 위한 능력을 발휘해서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이 세계 최대의 반도체 산업 국가가 되는 것을 두 쌍두마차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참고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용인 남사 원삼 SK 반도체 주변 토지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이 꼭 들어야 할 특강을 만들었습니다.
용인 남사의 반도체 국가산단이 선정이 되고 세계 최대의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용인 원삼의 SK하이닉스 반도체까지. 그래서 그러한 특강은 2023년 3월 23일 목요일 오후 2시에서 5시까지고요. 장소는 영동고속도로 양지IC 사거리 코너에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아카데미가 있습니다. 수강료는 7만원이고 10명 내외에 소수 정예주의로 남사 반도체와 원삼의 SK하이닉스 반도체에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5477-2808 저에게 전화 주시면 되겠고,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기에 들썩이는 지금 용인시 부동산, 특히 원삼 SK하이닉스는 토지거래 허가제가 풀림으로 인해서 이제 외지인도 주변 지역에 토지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자, 여기는 바로 남사의 첨단 시스템 반도체 산업단지 예정지를 지금 도면으로 표시를 해 보았습니다. 그 강의 컨텐츠는 용인 부동산 시장 동향 및 전망, 원삼 SK 반도체와 남사 반도체의 진행 상황, 원삼과 백암, 그리고 그 남사읍과 원삼면의 돈 되는 땅 투자 실전 분석을 하는 커리큘럼으로 강의를 진행합니다. 이런 분들은 강의를 꼭 들으셔야 되겠죠. 용인 남사, 원삼 SK 반도체 주변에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어떤 땅에 투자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망설이시는 분, 용인시 땅 투자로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 용인 남사 원삼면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서 실전 사례를 통해서 땅 투자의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 기타 땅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신 분은 010-5477-2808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주변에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와 17번 국도와 중부고속도로, 그리고 그 반도체 고속도로를 만든다는 용인시의 구상과 함께 여러분들이 그 용인 원삼과 남사의 그 투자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 특강에 여러분들이 많은 호응을 해주시면은 아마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라는 것을 확신을 하면서 일시는 3월 23일 목요일 날입니다. 장소는 영동고속도로 양지IC 사거리 코너에 있고요. 수강 인원은 소수 정해주의로 10명 내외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용인의 반도체 산업이 세계적인 반도체 산업이 되면서 용인 처인구에 있는 남사읍과 원삼면에 어떻게 투자해야 될 것인가, 그러한 투자 방향을 제시해주는 그런 특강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있으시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